네. 그렇게 우리 신앙생활의 그 힘, 신앙생활의 이유, 그 원천이 은혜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랑이어야 된다. 구원의 기쁨, 구원의 감격 속에서 나오는 모든 행위, 이게 올바른 신앙인 겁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그 신앙생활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좋은 열매라고 인정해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 나라 가면 그것이 면류관이 되고 그것이 상급이 되는 것이죠. 근데 어둠 영들, 악한 영들은 그 은혜, 그 구원의 기쁨, 그 구원의 감격을 맛보지 못하게 하고 구원의 기쁨과 감격을 놓치고 살게 만들고 망각하게 하고 또 희미해지게 만들어요. 우리 안에 이제 의무만 남는 거죠. 구원해 주신 은혜에 감사하고 감격해서 신앙생활을 해야 되는데 그런 기쁨과 자유가 있는데 그것이 쏙 빠지면 열심만 남게 되면은 그게 종교생활이 된다고요. 그게 오히려 우리 마음을 피폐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교회 안에는 그래서 예수님의 보혈의 은혜, 예수님 십자가의 사랑을 늘 외치는 겁니다. 늘 기억하라는 거죠. 늘 상기하라는 거죠. 그 은혜가 우리 안에 충만하게 들어오면 어둠의 영들이 싹 물러갑니다. 너희는 세상에서 빛이라 했으니까 그 생명의 빛이 우리 안에 충만하게 되면 가정 안에 어두움의 영들이 싹 빠져나갑니다. 하나님은 빛이시라고 하셨거든요. 그 빛이 우리 안에 충만하면 어둠들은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바로 올바른 신앙입니다. 또 그런 신앙생활을 추구하고 그런 신앙생활을 하자고 외치는 교회가 올바른 교회라는 것이죠. 네, 자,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그래서 믿는 사람들, 예수님을 유일한 구원의 주님으로 믿는 사람들의 공동체, 그 모임 공동체가 교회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절로 3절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 부르심을 받은 자들과 또 각처에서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에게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네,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로 부르심을 받은 바울과 형제 소스데네는 교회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하죠. 고린도에 있는 하나님의 교회는 뭐냐? 곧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거룩하여지고 성도라고 부르심을 받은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죄의 문제가 해결이 되고 우리는 거룩하여진 무리, 거룩한 무리 성도가 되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분명하게 인정하고 믿는 순간에 우리 모든 죄는 다 도말됩니다. 우리 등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동과 서가 서와 동이 서로 만날 수 없는 것처럼 우리 죄는 다 씻겨집니다. 그 우리를 성도라고 부르는 겁니다. 성도, 거룩한 무리란 뜻이죠. 네. 그 성도들이 모인 곳, 그 모임을 교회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를 안 믿어도 교회에 들어오면 교인은 될 수 있습니다. 교회 멤버는 될 수 있는데 성도는 될 수가 없는 거죠. 자, 또 고린도에 있는 또 각처에서 곳곳에서 우리 주 곧 그들과 우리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들이 다 바로 교회, 이들의 모임을 교회. 같은 의미입니다. 이걸 분리해가지고 뭐 들림받는 믿음이 따로 있고 또 지금 죽으면 구원받는 믿음이 따로 있고 이렇게 이원화시켰는데 구원은 오직 예수 한 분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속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확실히 믿으면 죄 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성도라고 하는 것이고 그 예수님을 진짜 구원의 주님으로 부르는 자들, 그들이 곧 그들이라는 뜻이에요. 같은 동격인 겁니다. 그들, 그러니까 요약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원의 주님으로 믿고 따르는 사람들, 그들의 모임을 교회라고 하는 겁니다. 네, 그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절대 이길 수 없다. 네, 음부의 권세는 많이 속입니다. 진리를 아주 알아보지 못하도록 또 진리를 깨닫지 못하도록 혼란하게 만들고 혼미하게 합니다. 자, 보십시오. 디모데전서 3장 14절로 15절 읽겠습니다.
내가 속히 네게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아멘.
아멘. 네. 지금 디모데에게 바울이 내가 너에게 속히 가기를, 속히 너를 만나고 싶지만 이렇게 글을 쓰는 것은, 너에게 편지를 쓰는 것은 내가 만약에 조금 늦어지면, 너한테 가는 일이 좀 지체가 되면 너는 꼭 이 일을 해야 돼 라고 해서 먼저 내가 가는 일이 늦어지니까 편지를 쓴다. 그래서 먼저 쓴 편지가 디모데 전서죠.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네가 행해야 할 것을 알게 하려고 이 편지를 쓴다라는 거죠. 자, 그 하나님의 집은 어디예요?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다. 하나님의 교회, 주님의 교회는 하나님의 뭐에 반대로 집이라는 거죠. 집. 집은 여기서 말하는 집은 가정, 그러니까 가족이라는 뜻이에요. 가족. 더 정확한 번역은 하나님의 가족입니다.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권속, 지금 권속이라는 단어를 안 쓰죠. 이 가족이라는 뜻이잖아요. 가족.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들. 하나님의 지금 가족들이 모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족들은 영원한 가족이죠.
여기 탈락하지만 않는다면, 진리를 벗어나지만 않는다면, 하나님의 가족이 이 땅에서 만들어졌다면, 가족이 되었다면 하나님 나라 천국 그 아버지 집에서는 영원한 가족이 되는 겁니다. 네. 자, 그 교회는 바로 하나님의 집이고 교회는 진리의 기둥이다. 진리의 기둥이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변치 않는 겁니다. 움직이지 않는 거. 저 기둥처럼 모든 것을 받치고 있는 거죠. 교회 안에 진리가 없으면 교회가 아닌 거예요. 그리고 진리의 터다, 터. 기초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진리의 기둥, 진리의 그 터는 교회 안에서 선포가 된다는 겁니다. 세상에서는 없다 그 얘기예요. 진리는 교회 안에 있다. 세상에서는 진리가 없다. 세상에서는 지식은 있지만 진리는 없다. 그래서 교회가 진리의 기둥인 것이고 교회는 진리의 터다. 그래서 진리를 알지 못한 이들이 교회에 들어와서 그 진리를 깨닫게 되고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진리의 터이다. 세상 사람들은 꼭 우리가 그 진리가 무엇인지, 사는 것이 무엇인지 가르쳐 주어서 교회 안에서 바로 그 진리를 경험하고 깨닫고 구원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올바른 교회는 음부의 권세가 역사할 수 없고 이길 수 없다. 그들이 아무리 해하려고 해도 올바른 신앙과 올바른 교회를 추구하면은 절대 무너뜨릴 수 없다. 이 어두운 영들, 악한 영들은 마지막 때가 되면 될수록 아주 더 강력하게 역사를 합니다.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울수록 악한 영들은 더 거칠게 거세게 역사를 합니다. 왜냐하면 주님 오시면 그들의 활동은 이제는 끝이에요. 끝. 끝. 언제 악한 영 활동이 끝난다고? 주님 오시면 그때는 심판이에요. 지금은 주님 오실 때까지 이것들이 불법적으로 활동할 수는 있습니다. 그렇죠? 불법적으로 활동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우리 성도들에게는 고난인 거죠. 고난. 그래서 유혹하고 또 미혹하고 우리를 속이고 늘 우리를 곁길로 가게 만들고. 왜요? 하나님 나라가 완성되면 구원받은 수가 다 차면 이제는 주님의 재림이고, 주님의 재림의 순간 우리는 천국에 가는 것이고 남아있는 사람들과 마귀는 그냥 형벌입니다. 그날로 모든 하나님의 섭리는 다 종결입니다. 그러니 마귀 입장에서, 귀신들 입장에서는 얼마나 주님 오시는 날이 두렵겠냐고요. 얼마나 그 날이 더디 오기를 바라겠냐고요. 결국 오실 것은 알고는 있어요. 그래도 이걸 늦춰보려고, 자기가 지옥에 안 들어가 보려고, 어떻게든지 이것을 자기가 유지해 보려고 악착같이 악랄하게 말세가 되면 될수록 더 역사를 합니다.
그래서 유혹의 역사가, 미혹의 역사가 마지막 때는 강력하게 역사한다고 마태복음 24장 말세장에 예수님께서 계속 거듭 강조하는 겁니다. 미혹을 조심하라, 사람의 미혹을 조심하라, 거짓 선자를 조심하라. 엄청나게 말씀 많이 하셨죠. 마지막은 분별하면은 살아요. 마지막은 분별만 하면 삽니다. 주님 떠나지 않고 분별하면 절대 지옥 갈 일은 없습니다. 예. 그 영적인 세계는 하나님의 말씀, 성경 보면은 다 드러나 있습니다. 네. 근데 그전에 저도 성경 밖에 어떤 체험, 성경 밖에 어떤 영적인 세계를 저도 굉장히 많이 추구를 해봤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너무 재밌고 너무 신비롭고 너무너무 흥미진진해가지고 그런 쪽으로 좀 깊이 들어가 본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축사를 한다든지 이 귀신들과 이렇게 주거니 받거니 대화를 해본다든지 그리고 정보를 얻는다든지. 근데 그게 굉장히 위험한 짓이었습니다. 귀신은 다 속이는 자예요. 아주 짜고 짜고 병도 고치는 척해요. 순간 병도 떠나는 것처럼 역사를 합니다. 근데 영적으로는 더 피폐해집니다. 그런 현상들을 접하면서 이게 잘못하면 속을 수 있겠구나. 그거를 신랄하게 느낀 거죠. 그 전에 베리칩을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이게 귀신이 영악하냐면은 베리칩을 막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베리칩이 666표 짐승의 표라고 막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근거를 삼는 게 성경을 짜깁기 해가지고 막 근거를 삼아요. 자세히 살펴보면 성경은 지금 그 말씀이 아닌 거예요. 지금 그들이 응용하는 성경 구절은 그 뜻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짜깁기를 하면 기가 막히게 그게 그런 것처럼 보여요. 너무너무 교만하죠. 그러니까 일반 성도들은 그걸 몰라요. 신천지가 왜 거기서 지금 수십만 명이죠. 지금 갈수록 늘어나잖아요. 왜 뻗어나와요? 기가 막히게 성경 짜깁기 해가지고 어지간하면 그거를 알질 못해요. 이해 못합니다. 그러니까 베리칩이 666표라고 주장했던 사람들이 자기들이 짜깁기한 성경을 근거로 대고 거기에다가 어떤 권위를 내세우냐면은 귀신들을 쫓아내고 축사를 했는데 그 귀신들이 실토를 했다는 겁니다. 실토. 우리가 이 베리칩, 그 666표, 짐승의 표가 맞는데 이거는 아니라고, 이것은 가짜라고, 절대 베리칩은 짐승의 표가 아니라고 막 우리가 거짓 소문을 냈다고 하는 거죠. 거짓 소문을 냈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거짓 소문이에요, 진짜예요? 그러니까 귀신이 거짓말을 또 거짓말로 하는 거예요.
자, 설명을 하면 이 베리칩이 666표, 짐승의 표가 아니야, 아니야 라고 이 사람 이렇게 막 자기들이 거짓말을 퍼뜨렸다는 겁니다. 그러면 666, 이 베리칩이 666 표요 아니에요? 짐승의 표요 아니에요? 절대 아니죠. 절대 아니죠. 그것을 근거로 해가지고 막 소위 말해서 연막작전을 폈단 말이에요, 이것들이. 그런데 또 다른 귀신이, 더 강한 귀신이 아니야, 그것들이 잘못된 거야. 그것들은 쫄개야. 그 666표, 베리칩은 666표 맞아. 그래 가지고 이렇게 우리가 오히려 또 혼란하게 만든 거야 라고 더 센 귀신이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이거 봐라. 진짜 진짜 제대로 된 그런 귀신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베리칩은 666표가 맞다고 하잖아. 그러니까 이건 맞아. 아니, 귀신이 말해서 베리칩이 666표인가요? 그게 기준이어야 돼요? 아니죠. 기다고 하든 아니야. 이쪽 귀신은 기대, 이쪽 귀신은 아니래. 자기들끼리도 막 그래요. 서로. 아니요. 그들의 말은 다 잡소리고 성경에서 아니니까 아닌 거예요. 근데 그것을 근거로 돼가지고 막 한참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귀신들을 쫓아내면서, 야, 너희들은 서로 싸우냐? 너희들 서로 다투냐? 야, 어떤 놈들은 베리칩이 진짜 666표라고 그러고, 어떤 놈들은 그건 가짜라고 그러고, 야, 니들 이렇게 싸우냐? 그랬더니 그 귀신이 막 깔깔깔거리고 웃으면서, 그래야지만이 기독교인들이 혼란스럽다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기독교인들이 서로 혼란스러워 서로 싸우고 다툰다는 얘기죠, 쉽게 말하면. 근데 제가 그 말을 또 근거로 해가지고 설교를 해보세요. 또 속는 거예요. 또 속는 겁니다. 이렇게 영적인 세계는 엄청나게 교묘합니다. 엄청나게 교묘해요. 어떤 귀신이 그러는데 베리칩이 666표가 아니래. 그것을 근거로 제가 되면 저는 귀신의 말을 진리로 받아서 귀신의 말을 그 권위 삼아서 설교를 하는 거죠. 그럼 귀신 말을 전해주는 거예요. 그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 성경 보니까 아니더라 이거죠. 그건 아니다. 그러니까 영적인 세계는 가면 갈수록 아주 혼란합니다. 혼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가라고 하는 곳까지 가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비추는 것만 보는 거예요. 그 이상 넘어가게 되면 바로 흑암의 영들, 혼란의 영들, 미혹의 영들, 유혹의 영들이 엄청나게 역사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교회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철저하게 가리고 또 지양하고 또 차단하고 하나님 말씀, 성경에 근거가 있는가 없는가를 주시해서 보는 교회입니다. 하나님 말씀, 성경을 중심으로 신앙생활하는 교회가 올바른 교회고 그런 성도가 올바른 신앙인입니다. 꼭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신앙생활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3장 17절 우리 다 같이 17절 한 절이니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하는 자들에게 그 말씀이라면 그 말씀 안에서 순종하고 복종하라. 네. 권성우 목사에게 순종 복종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에 복종하라는 겁니다. 사람에 복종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순종 복종하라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 영혼에는 유익이 없다. 없다. 그래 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복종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이 땅에서도 평강을 누리고 신령한 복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성도의 모습은 에베소서 5장 1절로 4절 대독해 주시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과 희생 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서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말라. 이는 성도에게 마땅한 바니라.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아멘.
아멘. 교회 안에서 성도의 올바른 자세는 뭐냐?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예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이게 마땅히 성도의 해야 될 사명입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의 올바른 자세입니다. 하나님, 저는 늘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주님을 닮아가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우린 이 일에 늘 집중해야 됩니다. 주님을 본받는 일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그는 우리를 위하여 자신을 버리사 향기로운 제물로 제물과 희생제물로 하나님께 드리셨느니라. 그러니 이렇게 주님이 희생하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성도들은 음행과 온갖 더러운 것과 탐욕은 너희 중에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마라.
우리 모든 더러운 죄를 예수님이 다 씻어내셨으니, 그리고 거룩한 무리인 성도가 되었으니, 성도가 된 우리는 이런 더러운 것들은 이름조차도 부르지 마라. 이건 성도에게 마땅한 바다. 이건 마땅한 거다. 누추함이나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예. 교회 안에서는 그래서 늘 말을 조심해야 됩니다. 늘 입술을 조심해야 됩니다. 어리석은 말, 희롱하는 말, 이런 것은 교회 안에서 마땅하지 않다. 예. 싸우고 다투는 말 다 마땅치 않다. 이것은 그 이름조차도 부르지 마라. 성도니까요. 성도. 거룩한 무리가 되었으니까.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우리 신분에 맞게 살자는 거죠. 난 하나님의 자녀다. 거룩한 하나님 아버지의 거룩한 자녀가 되었다. 나는 하나님 아버지 닮아서 더 거룩한 삶을 살아야지. 더 세상에서 구별된 삶을 살아야지. 나는 거룩한 무리로 하나님 인정해 주신 성도니까 나는 성도답게 마땅한 모습으로 살아야지. 이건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의 좋은 자존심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자존심. 나 예수 믿는 사람이야. 나 하나님의 자녀야. 그럼 나는 하나님 격이다. 나는 하나님 격이야. 격에 맞게 살아야겠다. 하나님 자녀다운 격에 맞는 삶을 살아야겠다. 그것이 경건이죠. 경건. 그게 바로 경건 생활입니다. 교회는 그러해야 됩니다. 교회 안에서 성도의 모습은 그것을 추구해야 됩니다. 저도 온전하지 못하고 저도 온전하지 못한 모습이 많이 있지만 그 방향성을 절대 버리지 않고 그 방향성대로 가자는 겁니다. 아멘이십니까? 그렇게 교회 안에서 기쁨과 즐거움과 감사가 넘치고 죄를 오히려 끊고 버리는 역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으로 다 통일돼야 됩니다. 작년, 재작년에 우리 교제의 이름이 뭐였습니까? 나는 죽고 예수로 하나가 되는 공동체였잖아요. 그렇죠? 내 주장, 내 생각 다 내려놓고 우리는 예수로 통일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모습으로 통일되는 겁니다. 그 말씀으로 통일되는 겁니다. 많은 의견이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냥 통일시켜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렇게 가자. 아, 내 생각은 이런데 아니야, 내 생각은 이래. 아니, 하나님 말씀이 이렇게 되어 있으니 이 말씀대로 우리 같이 가자. 이게 공동체죠. 이게 바로 통일성입니다. 내가 죽고 예수가 사는 거죠. 그게 내 주장은 죽고 예수님 말씀이 살아나는 것. 그게 바로 성도입니다.
그런 교회 또 그런 하나님의 집이 되는 일에 생각과 마음과 뜻을 다 하나로 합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그러면 더 우리는 즐겁게 신앙생활할 수 있고 더 행복하게 신앙생활할 수 있습니다. 더 보람되게 인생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천국과 같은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더욱더 힘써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